오래된 노트북 앞에서 답답한 마음으로 한숨 쉬어본 경험 저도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고민 싹 사라지게 해줄 두 가지 게이밍 PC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피씨오브플레이어 게이밍 조립 컴퓨터 올인원 풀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진짜 고민 끝에 고른 사람들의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우선 성능이 꽤 탄탄해요. 고사양 게임도 버벅임 없이 부드럽게 돌아가요. 그리고 전원이 켜지자마자 빠르게 부팅되는 속도도 인상적이었어요. 설치도 어렵지 않아서 초보자도 설명서 하나로 뚝딱 연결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씨엠컴퓨터 멀티 게이밍 컴퓨터입니다. 게임은 물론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 작업도 거뜬해요. 특히 본체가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책상 위에 올려두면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죠. 윈도우 11이 기본 설치돼 있어 따로 세팅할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후기에 보니까 핫스팟 연결도 빠르게 되고 헤드셋, 키보드, 마우스 같은 구성품도 꼼꼼하게 챙겨줬다고 하더라고요. 올해는 답답한 컴퓨터 대신 빠르고 쾌적한 환경에서 게임도 작업도 즐겨보세요. 고정 댓글에 할인 정보 남겨두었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